오줌 싸게. 홍두는 오줌 싸게. 오늘은 어디다 오줌 싸니? 홍두야, 강두야, 우리 오늘도 우야 갈래? 우야? <laughs> 우야 가는 거 좋아? 우야? 우야 갈까? 우야? 어? 우야? 우야? 우야 갈까? 끄냉이 메고? 우야 갈까요? 우야? 우야. 우야? 우야 갈까? 우야? <laughs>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기분 좋아요. 아이고 좋아. 응? 우야가? 우야? 강두야. 우야? 우야 가자. 우야 가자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우야 갈까? 우야? 우야. 홍두야, 우야 가자. 우야. 우야 가자. 우야 가자. 오늘 끄랭이 메고 어디 갈까? 응? 어디 놀러 갈까? 응?